네, 오늘은 우리가 싸우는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제가 이것을 쉬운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이 저는 이해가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기는 하지만 세상이 싸우는 것과 같은 싸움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강한 요새라도 파괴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모든 이론들을 파괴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는 온갖 교만한 생각들을 물리쳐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아멘. 오늘 이제 우리 이 본문을 보면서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다른 세상 사람들이 싸우는 싸움과 같은 싸움을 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각자의 이제 싸움을 싸워 나가잖아요. 이제 자녀 양육을 하시는 분은 아니면 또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은 그 나름대로, 또 아니면은 또 사역을 풀타임으로 하시는 분들은 또 그 나름대로, 뭐 학생은 학생대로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나름의 이제 싸움을 싸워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후서 10장을 보니까 우리가 지금 싸우는 이런 싸움들이 세상이 싸우는 것과 같은 싸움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싸움을 싸워야 하는 걸까요? 일단 4절에 보니까 우리가 싸우는 무기가 세상의 무기와는 다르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육신에 속한 그런 무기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 싸움을 싸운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했을 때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는 모든 교만한 생각들을 물리치고 이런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그런 싸움을 싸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이 이 부분을 쓴 것에, 이 편지를 쓴 것에 대한 간단한 이제 배경 설명을 좀 드리자면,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이제 쓴 것이 고린도 전후서인데요. 이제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 대단한 그 전도자였던 바울이 나아가서 복음을 전달했고 이 고린도 교회가 복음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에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제 고린도 전서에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많은 교인들 간의 분쟁이 있었고 서로 심지어 법정에 나아가서 서로 송사하기도 하고 뭐 이제 음행하는 문제라든지 굉장히 이제 다양한 문제들이 교회 안에 있었고 바울이 이제 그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여러 가지 권고를 하는 것이 이제 고린도 전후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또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바로 여러 거짓 교사들, 거짓 사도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고 사람들이 그들을 굉장히 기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바울을 좀 사도로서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저희가 이제 바울을 생각할 때에 굉장히 큰 사도고 굉장히 큰 전도자고 또 이제 미국에서 생활할 때 보면 많은 사람이 자기 영어 이름을 바울로, 폴로 짓습니다. 이제 그만큼 굉장히 이제 저희가 존경하는 그런 분인데 당시에 이제 바울의 모습을 보면 그 다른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났던 다른 이제 스스로 지극히 크다고 하는 사도들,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극히 크다고 하는 사도들보다 비해서 바울이 굉장히 좀 초라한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지극히 크다고 하는 이 거짓 사도들은 지금 말로 말하자면 이제 스스로 이제 남들이 봤을 때 아, 정말 잘났다, 정말 위대하다, 대단하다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렇게 자기들을 교회 안에서 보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능력도 있었을 것 같고, 뭐 굉장히 풍요롭고, 굉장히 이제 사람들 앞에서 교인들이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면 저런 모습이 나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크다고 하는 일컬음을 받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바울은 거기 비해서 때로는 스스로 텐트를 만들어야 할 정도로 좀 가난에 처하거나 핍박에 처하거나 또 굉장히 화려한 언변으로 많은 수사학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기보다 그냥 정말 십자가와 부활로 정말 그런 그 일정한 모습의 메시지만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모습을 봤을 때 이 사람이 정말 우리가 인정할 만한 사도가 맞는가? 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한테 뭐 추천서를 좀 권위 있는 추천서를 가져와라 이런 것을 좀 요구했던 요구를 했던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바울이 이제 고린도후서 2장에 보면은 고린도 전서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막 추천서가 우리 사이에 무슨 필요가 있냐? 너희가 나의 추천서가 아니냐? 너희가 그리스도의 편지된 자 아니냐라고 이렇게 좀 얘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것들이 이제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문제들인데요. 이제 그것을 보면 아직도 고린도 교인들의 기준이, 그들의 가치관이 굉장히 세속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성공, 부유함 또는 그들이 눈으로 보았을 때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뭐 이런 모습이어야 되지 않냐라는 그런 기준들이 사실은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그런 모습들이 어떻게 또 드러나냐면 고린도후서 8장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이제 너희가 그 작정했던 연보를 시행해야 하지 않냐라고 이제 제안하는 모습이 8장과 9장에 나오는데요. 이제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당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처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굉장히 기근이 있었고 굉장히 이제 그런 기근과 어려움에 처한 상황에서 다른 지역에 있는 이방인 교회들이 오히려 이제 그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서 이제 헌금을 보내겠다, 구제 헌금을 보내겠다라고 작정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인들도 이 구제 헌금을 모금하려고 자발적으로 이제 이것을 우리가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것을 굉장히 기뻐했고 이에 대해서 이제 마게도니아에 있는 교인들한테 봐라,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연보를 보내기로 했다. 이렇게 구제 헌금을 자원하여 기쁨으로 보내기로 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격려한 일이 있었는데 마게도니아 교회는 이 늦게 시작했지만 이 구제 헌금을 다 모아서 보냈는데 반해서 고린도 교회는 아직도 이것을 마무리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여러분이 그렇게 하기로 한 것을 끝내야 되지 않냐. 하지만 이걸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자원하기로 한 것을 해야 되지 않냐, 마무리해야 되지 않냐라고 이제 권고하는 것이 8장과 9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이 뭐 이제 정말 하기로 작정한 끝까지 해라, 뭐 돈을 내라, 뭐 예루살렘 교회가 돈이 필요하다 이런 차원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보기에는 이 고린도 교회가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어디에 있고 그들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를 좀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게 줬던 메시지가 8장 9절에 나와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들에게 너희가 정말 이 작정한 구제 헌금, 그 다른 교회를 돕는 그 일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바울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해 한 일을 상기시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실 가장 부요한 분이셨다. 모든 영광과 모든 능력으로 그렇게 쭉 사셔도 되는 그런 분이셨는데 이 예수님께서 가난하게 되셨다. 그 모든 부요함을 버리고 가난하게 되셨다. 왜냐하면 저주와 재앙 속에 있고 굉장히 가난한 상태였던 너희를 부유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그 십자가를 지시고 그 종의 길을 걸으셨던 이유는 죄와 사망의 종돼 있었던 그 너희를 부요케 하시려고, 자유케 하시려고 그 가난한 자리로 가셨다라고 십자가 사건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 볼 수 있는 게 십자가 사건이 바울의 인생을 변화시켰고 또한 바울이 했던 그 사역이, 작업이 바로 십자가 사건으로 그 고린도 교인들의 인생을, 가치관을, 인생관을 변화시키려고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장 그 밑으로 또 내려가면은 바울이 출애굽기 얘기를 합니다. 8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이야기는 출애굽기에서 만나를 하나님께서 허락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나서 각 사람이 먹을 만큼 거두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막 이제 나가서 거뒀겠죠. 그렇지만 생각을 해보시면 오늘날도 그렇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일을 잘합니다. 굉장히 손이 빠르고 또는 뭐 체력도 좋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체력도 없고 일도 잘 못하고 연약합니다. 장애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만나를 동일한 시간에 거두라고 하면 당연히 어떤 사람은 더 많이 거뒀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적게 거둘 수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아마 텐트 밖에도 못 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를 보니까 출애굽기 16장 18절에 보면 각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사실은 세상의 방식 또는 세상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세상에서는 당연히 능력 있는 사람이 인정을 받고 더 잘 나가고 성공을 하고 더 많은 복을 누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능력 있는 사람, 더 많은 조건을 갖춘 사람, 또는 더 노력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응당 많은 것을 더 향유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에 생각에 깔리고 그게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의 방식은 너무나 이상하고 또 다른 거를 알 수가 있어요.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내가 더 노력을 해서 더 많이 해서 나만 이것을 향유하고 나만 즐겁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많이 거둔 자가 오히려 적게 거둔 자와 함께 나누고 그래서 모두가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그 만나의 때를 들어서 지금 그 출애굽기 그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예를 들어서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과 같이 여기 위에 그 고린도후서에 방금 저희가 읽었던 고린도후서 8장에 여기 13절, 죄송합니다. 네, 표시를 해놨는데 13절에 보면 이제 다른 사람들을 평안하게 하고 너희를 곤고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그래서 내가 이렇게 너에게 헌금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다른 사람들을 굉장히 부자로 만들고 너희를 가난하게 만들고 이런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 너를 막 괴롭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마치 그 만나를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아무 부족함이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균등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를 한번 보면, 이 상황을 한번 보면 바울은 아직도 고린도 교인들이 세상처럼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싸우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래서 그 결과로 드러났던 모습들이 교회 안에 많은 분쟁이 있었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한 음행을 저지르고 굉장히 죄와 타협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다시 한번 복음을 기억시킵니다. 상기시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합니다. 그렇게 이 고린도 교회가 세상과 같은 방식으로 싸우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세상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사역을 하는 것이 고린도 전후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과정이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게 이 고린도 전후서의 이 편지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쓴 것이 아니라 믿는 자 또는 교인들, 교회 안에 앉아있던 그들에게 이 편지를 썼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탈출시키시고 빼내실 때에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애굽 방식으로 생각하고 사고하고 또 살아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알지 못했고 비록 어마어마한 기적들을 체험하고 빠져나왔지만 그 기적에는 감동했을지 모르지만 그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사실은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율법을 주셔서 가르치셔야만 했고 이들에게 광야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통하여서 이들을 변화시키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런 복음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아멘할 수 있고, 아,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이 나와 상관이 있구나라고 깨달아진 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고 변화시키는 과정을 반드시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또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 안에 또 이 고린도 교회, 그 고린도 교인의 모습 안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과정 안에 있는 거죠. 어떤 현장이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 같은 인생을 걸어나갈 때 저희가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싸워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혹자는 이제 사역지에 나가면은 정말 싸움이 더 치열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굉장히 이제 어떤 전쟁터로 얘기하면 전선에서 막 싸우고 막 복음을 정말 그 짧은 시간 안에 전해내야 되고 사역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제가 사역지에도 해외 현장 사역지에도 나가보고 또 이렇게 이제 집에만도 있어보고 요즘에 좀 몸이 안 좋아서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긴데 집에만도 있어보고 또 이제 예전에는 또 회사에 나가서 일을 해보기도 하고 학교를 다녀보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현장에 있어 봤는데 아직 제가 이제 경험하지 못한 상황들이나 현장들이 더 많지만 제 이런 짧다면 짧은 또는 길다면 긴 이런 이제 그 생활 삶 속에서 어떤 현장에 있든지 사실은 싸움이 필요 없는 현장, 싸움이 필요하지 않은 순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더 문제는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는 더 속기 쉽다는 거죠. 이렇게 눈 이렇게 대어놓고 사역이 진행되는 곳은 아, 내가 정말 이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정말 저들이 복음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고 정말 복음 아닌 다른 복음들로 타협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면 더 기도하고 또는 내가 나에게 올라오는 어떤 나의 개인적인 어떤 이렇게 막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나는 피곤하고 지금 들어가서 자고 싶어. 하지만 우리가 막 들어가서 자지는 않잖아요. 사역을 하는데 지금 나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싶어. 그렇지만 그런 나의 욕구들과 나는 싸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하나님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제 제가 저희 교회 성도 중에 저희 청년 중에 한 명이 이제 같이 사역을 나갔을 때 굉장히 벌레를 싫어하는 친구였어요. 벌레만 보면 막 소리를 지르고 정말 정말 싫어하는 그런 친구인데 사역지에 가서 그 벌레가 나왔어. 하지만 지금 이 사역지에는 어떤 지금 일이 일어나는지 그 친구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벌레를 싫어하는 그 자신의 모습까지도 넘어서 이제 소리를 지르지 않고 견뎌내는 그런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사역지에서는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치열한 싸움들이 보이기 때문에 더 우리가 이제 막 싸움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삶에 돌아왔을 때는 사실은 내가 지금 영적으로 싸움을 하고 있는 상태고 그런 싸움이 필요한 상태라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현장이든 사실은 우리는 싸워 나가야 하고 또 지금 사실은 영적인 전쟁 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막 이렇게 막 치고 박는 그런 싸움이 아니고 또는 세상 사람들이 싸우는 살아남기 위한 그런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워야 하는 싸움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는 모든 이론들과 생각들을 물리치고 파괴하는 그런 싸움이고 내 중심되어서 이제까지 세상을 살아왔던 그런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로 복종시키는 그런 싸움입니다. 그것들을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요즘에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더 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집에만 이렇게 하루 종일 있으면 별로 싸울 일이 없을 것 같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예를 들면 뭐 직장에 나가서 나와 정말 싫은 그런 상사를 만난다든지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 또는 굉장히 치열한 상황입니다. 요즘에는 더 치열한 것 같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막 싸우는 그런 것보다 내가 덜 치열하다고 생각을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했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건이 터져야지만 내가 싸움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일상을 살아갈 때 내 안에 들어오는 생각들, 내 안에 들어오는 판단들, 내가 다른 사람들과 관계할 때에 가지고 있는 태도들, 이 모든 것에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사고하고 어떤 이론을 가지고 판단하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는지 그 싸움은 사실은 계속해서 일어나야 되는 싸움이고 내가 그런 싸움을 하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싸움을 하는 자리로 우리를 사실은 밀어 넣으시는 것 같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것처럼. 왜냐하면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나가시길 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했을 때 사실 그것은 패키지로 그냥 우리가 천국만 가고 땡 이게 아니라 나를 정말로 구원하셔서 그 천국을 보장하시는 것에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가고 그리스도께로 순종할 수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까지 사실 하나 들어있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해 나가시고 우리는 그 과정 안에서 반드시 이 싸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싸움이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다는 거죠. 이미 그 무기가 주어져 있고 우리는 나가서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제 많은 사실은 좀 고민을 하면서 좀 하나님께서 조금씩 알려주시는 부분이 뭐냐면 이런 거였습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우리가 정말 날마다 복음을 붙들어야 된다. 복음이 더 깊어져야 된다. 복음으로 더 들어가야 된다. 뭐 복음을 바라봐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하는데 어떤 얘기인지 알겠는데 잘 모르겠는 느낌이 있었어요. 좀 추상적으로 들리기도 하고 어떤 것이 복음을 붙드는 걸까? 복음으로 더 깊어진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 라는 이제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은 굉장히 많은 것을 포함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복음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복음을 지식적으로 알아가는 것, 또 이렇게 성경을 통하여서 이제 지정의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지식으로 복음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 알아가는 것, 그리고 정말 내 마음으로 감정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또 의지로 그분 앞에 무릎 꿇는 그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좀 주셨던 그런 이해되게 하셨던 부분이 뭐냐면, 복음으로 더 깊어진다는 거는 나의 잘못된 가치관, 나의 잘못된 세계관을 무너뜨리는 싸움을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판단하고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했던 이 모든 것, 이런 것들을 내 삶의 모든 부분들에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 인생관, 직업관, 여러 경제관, 모든 이제 생각들이 있을 거. 살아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관계 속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부분들이 사실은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사실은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방식, 하나님께서 가르쳐주는 방식, 복음을 세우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바꿔나가는 그 싸움을 해나가는 것이 또 복음에 깊어져야 한다라는 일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한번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기를 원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세상이 싸우는 방식으로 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 세상의 방식으로 싸웠을 때에 그들은 어떤 것을 가지고 싸웠습니까? 인간적인 영향력을 생각을 했고요. 또 세상적인 학문을 중요시했고 또 그들이 뭐 뭔가 권위 있는 추천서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이제 달변, 막 아름다운 말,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수사학이 이렇게 발달되고 굉장히 강조가 되었던 시대니까 막 굉장히 아름답게 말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가치를 두고 그런 것으로 사실은 바울마저도 판단하려고 했던 고린도 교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우리가 싸워야 하는 것은 맞다. 이 세상에 하지만 이 세상의 방식으로 싸울 게 아니라 세상이 싸우는 그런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좀 다르다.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하나님을 대적해서, 복음을 대적해서, 그리스도를 대적해서 높아진 그런 교만한 생각들, 하나님을 알기엔 적합하지 않은 그런 모든 것들, 모든 이론들을 무너뜨리고 그런 것들을 물리치고 그런 싸움을 우리는 싸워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는 무기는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노력이나 여러분의 열심이나 여러분의 많은 공부를 통하여서 싸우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이 복음 안에 넣어주신 그 메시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그분께서 이루신 그 일로 우리는 싸우는 거다라고 오늘 고린도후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싸움을 싸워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실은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복음을 계속 듣게 하시고 또 심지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실시간으로 좀 보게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카톡방에만 봐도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보니까 또 뭐 목사님께서 올려주셨던데 사실은 그 사역지에 가서 막 사역하는 것도 힘든 일이잖아요. 그런데 막 그거를 이렇게 써서 이제 올려주시는 부분이 참 이제 감사한 게 우리가 가지 못했지만 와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고 간접적으로나마 보게 되고 또 더 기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이제 보고 야 복음의 능력이 대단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거기서 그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너무나 귀한 것들을 보고 또 너무나 귀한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아 정말 저들은 잘한다. 저들은 정말 잘 싸우고 있네. 하지만 나는 어떤 싸움을 싸워야 되지? 나는 잘 못하는 것 같아. 복음은 너무 능력이 있는데 내 인생에서는 큰 능력이 없는 그런 이상한 일이 발생을 하는 거죠. 복음은 너무 능력 있지만 내 인생은 변화시키지 못하고, 복음은 너무 능력 있지만 나의 삶과는 큰 상관없는 일들이, 굉장히 슬픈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특정한 사람만 특정한 싸움을 싸우고 복음을 깊이 누리는 것을 원하지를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정말 그 싸움을 싸우기를 원하시는데 우리에게 있는 그런 모든 세상의 기준들, 잘못된 이론들, 복음 아닌 것들을 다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있는 모든 자리에서, 현장에서, 오늘 하루 모든 만남과 모든 생활 가운데서 우리는 사실은 이 싸움을 염두에 둬야겠습니다. 아, 내가 지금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자구나. 세상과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어떤 만남이 일어났을 때, 누가 나를 힘들게 할 때, 내 마음에서 굉장히 어려운 생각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겁니다. 아, 내가 지금 이것과 싸워야겠구나. 무엇으로? 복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것을 충분히 싸울 수 있구나. 복음 가진 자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느낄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판단하기 원하실까? 라고 이렇게 싸워나가는 싸움이 우리 삶 속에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 기도 동안 앞으로 몇 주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이런 이 싸움, 어떻게 우리가 잘못된 가치관과 세계관을 무너뜨리고 성경적으로 또 성경에서는 어떤 세계관과 가치관을 이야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나누면서 우리가 더 성경적으로 사고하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을 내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